네, 덕지야 타로입니다. 이번에는 나를 염탐하고 있는 사람, 나와 사귀고 싶어하는 이성 누구인지 리딩을 해봤어요. 여기 왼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끌리시는 번호 선택하시거나 왼쪽, 오른쪽 가운데 위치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덕지야 타로입니다. 이번에는 나를 염탐하고 있는 사람 누구인지 리딩을 해봤어요. 나를 염탐하는 사람이 나를 짝사랑하고 있는 또는 나한테 호감 있어 하는, 관심 있어 하는 이성일 수 있고, 아니면 만나고 있는 사람이 나한테 다른 이성이 있는 건 아닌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나를 염탐하는 걸 수도 있고요. 썸이나 호감이신 분들도 아니면 과거에 사귀었다가 헤어진 사람이 나를 못 잊어서, 나를 잊지 못해서 계속 내 주변을 맴돌고 있거나, 그래서 누구인지 바로 리딩을 들어갈게요. 여기를 보면은 Ace of Wand, 그리고 여황제예요. Ace of Cup, 그리고 다섯 개의 펜타클이 나왔어요. 여기 여황제가 있잖아요. 상대방은 일 번 분에 대해서 상당히 좋게 생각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 번 분을, 일 번 분이 이성한테도 인, 일 번 분이 이성한테도 인기가 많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다른 이성, 일 번 분 주변에 다른 이성 있는 거 아닌가. 특히 헤어, 특히 헤어지신 분들이라면 일 번 분이 다른 이성을 만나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 때문에 일 번 분 에스엔에스나 카톡 프로필이나 아니면 두 분 사이에 공통된 사람이 있었다 한다면 일 번 분 주변 사람들한테 근황을 물어볼 수 있어요. 여기 다섯 개 펜타클이 지금 역으로 나왔기 때문에 거리적으로 많이 떨어져 있지 않을 수 있어요. 설령 거리적으로 떨어져 있더라도 그 사람이 일 번 분 주변을 좀 맴도는 거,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일 번 분 사는 곳을 안다던가, 일 번 분이 일하는, 뭐 공부하는, 자주 가는 그런 곳을 아는 사람, 그래서 자주 가는 그 장소에 가서 일 번 분을 멀리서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그 사람이 우연이라도 우리가 마주칠 수 있을까라는 기대감으로 장소에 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상대방이 일하고 사귀었었던 사람일 수 있어요. 사귀었다가 헤어진 사람, 또는 사귄 건 아니지만 뭐 몇 번 데이트했거나 만나봤는데 잘 안 됐던 사람, 그렇게 좀 보여져요. 그리고 Ace of Wand랑 Ace of Cup이잖아요. 그 사람을 일 번 분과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쩌면 이 사람과 우연히 마주쳤을 수도 있고요. 그 사람은 우연을 가장해서 일 번 분, 일 번 분을 만나려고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여황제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다른 이성은 눈에 들어오지 않는 것 같아요. 오직 일 번 분만 좀 바라보고 있는, 일 번 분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 하는, 그리고 어쩌면 그 사람이 일 번 분에 대해서 좀 많이 알고 있을 수 있어요. 일 번 분에 대한 정보, 근황, 그리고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그 사람이 좀 잘 알고 있는. 그래서 어 제가 아까 사귀었었던 사람일 수도 있다라고 말한 게 그 부분이거든요. 또 다른 의미로는 이 사람하고 같이 공부를 했었거나 같이 일을 했었던 사람, 그리고 여기 다섯 개 펜타클 있잖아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 사람은 일 번 분을 나하고 잘 맞는 사람이다. 잘 매치가 되고 그 사람이 원하는 이상형의 조건들을 일 번 분이 가지고 있을 뿐 아니라 우리는 서로 마음도 잘 맞는 소울메이트 같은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상대방이 좀 하고 있어요. 그 남녀 간에 그냥 외적인 조건이라던가 외모만으로 끌릴 수 있잖아요. 감정적으로는 그렇게, 감정적으로 그렇게 교감은 잘 안 되는데 외적인 것만 끌릴 수 있는데 일 번 분 같은 경우에는 외적으로, 내적으로, 내면적으로도 서로가 내면적으로도 끌려하는, 잘 맞는 그런 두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일 번 분이 이 사람의 존재를 모르는 건 아닌데 잊고 있었던 그런 사람인 것 같거든요. 만약에 일 번들 중에 나는 과거에 사귀었었던 사람도 없고 내 주변에 이성 자, 내 주변에 이성이 정말 없었다 하시는 분은 다른 번호를 좀 선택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심판 카드, 그리고 여덟 개의 컵이에요. 여기 두 개의 컵, 그리고 아홉 개의 컵이 나왔거든요. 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칼을 든 소년이 역으로 나왔어요. 지금 Ace of Cup 밑에 두 개의 컵이에요. 여덟 개의 컵도 있고 심판도 있고, 정말 과거에 알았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과거에 사귀었거나, 근데 그 사람을 다시 만나게 되는, 특히 상대방이 일 번 분과 재회를 원해요. 꼭 사귀지 않았더라도 과거에 알았었던 사람이더라도 그 사람은 일 번 분하고 꼭 한번 다시 일 번 분하고 꼭 한번 만나고 싶다, 대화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칼을 든 소년이 역으로 나왔기 때문에 상대방이 약간은 좀 적극적이고 외향적이고 공격적인 성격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 주장을 굽히지 않고 자기가 생각한 대로 행동하는. 그래서 자기 생각이 항상 맞다고 생각을 해서 주변 사람들한테 기대거나 주변 사람들한테 조언을 구하기보다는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판단해서 행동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되게 강한 사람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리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것을 위해서 싸우는 사람, 뭔가를 얻기 위해서 싸워서 이겨내는 사람. 그래서 어쩌면 일 번 분이 이 사람하고 과거에 부딪혔을 수 있어요. 말싸움을 했거나 어떤 싸움을 했을 수도 있고요. 상대방이 양보나 자기 주장을 굽히거나 이런 거를 안 하는 사람이라서 그랬 수, 그럴 수 있거든요. 여기 다섯 개 펜타클이 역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쩌면 이 사람이, 어쩌면 이 사람이 일 번 분을 차단한 사람일 수 있어요. 이 사람이 일 번 분은 차단은 하고 그러면서도 일 번 분의 에스엔에스나 이런 거는 몰래 들어가서 보는 거, 다른 계정으로, 다른 계정으로 그 사람이 다른 아이디를 만들어서 일 번 분 건 또 몰래 보는 그런 사람일 수 있거든요. 근데 왜 그렇게까지 하는지 모르겠어요. 일 번 분을 차단은 하고 그러니까 자기 거는 못 보게 하면서 본인은 일 번 거를 자기 거는 못 보게 하면서 본인은 일 번, 일 번 분 것을 보려고 하는 약간 그런 걸로도 보여져요. 그리고 이 사람은 약간은, 그리고 이 사람이 하는 일이 누군가를 가르치는 사람일 수 있고 정보 전달을 해주는 사람일 수 있고요. 공무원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공무원이거나 이 사람 집안이 공무원 집안, 뭐 그런 직업들 있잖아요. 그런 직업 있잖아요. 그렇게 좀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은 리더십도 있고 사람들한테 좀 주목을 받는 그런 일을 하거나 그런 성격, 다른 사람들한테 주목받는 그런 성격. 그래서 이 사람은 일 번 분이 다른 이성을 만나지 않기를 바라고 있어요. 이 사람도, 이 사람도 다른 이성을 지금 현재 만나고 있진 않고 좀 일 번 분만 보고 있는 그런, 일 번 분만 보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두 분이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아홉 개의 컵도 있잖아요. 그 사람이, 이 사람이 일 번 분을 도와주면서 일 번 분 앞에 나타나거나, 그러니까 뭔가 어떤 계기가, 어떤 동기가 있어서 그것을 통해서 좀 일 번 분하고 만나게 되는 그런 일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들으시면서 나랑 안 맞는다 하시면 다른 번호도 선택해서 들어보시고요. 조언을 삼으실 것만 조언 삼으셨으면 좋겠어요. 일 번 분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덕지야 타로입니다. 이번에는 나를 염탐하고 있는 이성 누구인지, 나와 사귀고 싶어하는 이성 누구인지 리딩을 해봤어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니면 과거에 만났었던 이성일 수도 있고 나를 짝사랑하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누구인지 바로 리딩을 들어갈게요. 여기 보면은 Ace of Pentacle이고요. 여기 심판 카드, 아홉 개 완드, 그리고 네 개의 컵이 나왔어요. 여기 절제 카드도 나왔는데 여기 Ace of Pentacle도 있는데 최근에 내가 최근에 알게 된 사람일 수 있어요. 아니면 내 주변에 있었던 사람인데 이번 분이 그 사람한테 관심이 잘 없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내 주변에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있다는 건 알지만 그렇게 관심이 가지 않는, 내 눈에 들어오지 않는 이성일 수 있어요. 또 다른 의미로는 아홉 개 완드도 있잖아요. 심판도 있기 때문에 나랑 나도 그 사람한테 호감은 좀 있었는데 상대방이 좀 진지한 사람인 것 같지 않고 그 사람에 대해서 뭐 안 좋은 이야기를 들었다거나 내가 그 사람을 그냥 안 좋게 판단해 버려서 내가 그 사람한테 좀 선을 그었던 그런 사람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알게 된 사람이거나 주변 이성이라고 해서 뭐 친구이거나 뭐 지인이거나 일을 통해서 알게 된 사람일 수 있고 공부를 통해서 알게 된 사람, 뭐 알바하다가 알게 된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 분이 그 사람한테 좀 마음을 안 주려고 하는, 그 사람한테 선을 그었던 그런 이성으로 좀 보여져요. 그리고 여기 절제 카드도 있기 때문에 이번 분 입장에서는 꼭 그 사람에 대해서가 아니라 이번 분이 뭐 최근에 누군가와 헤어졌거나 아니면 전에 이성을 잊지 못하거나 전에 이성한테 받은 상처가 있어서 그것을 뭔가 힐링하고 있다, 치유하고 있다, 극복하고 있다, 그런 상황일 수도 있어요. Ace of Pentacle이고 심판이잖아요. 상대방은 이번 분하고 가까워지기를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분한테 어떤 작은 선물을 주려고 하는 거, 뭐 기프티콘을 준다거나 아니면 카톡이나 뭔가로 에스엔에스나 카톡으로 이번 분한테 뭐 짤막하게 글을 남기는 거, 의미심장한 어떤 글을 남긴다거나 아니면은 뭐 사진이나 자기가 찍은 사진이라던가 뭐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나누고 싶어 하는 일 번 분한테 그런 거를 통해서 뭔가 서로 공유하고 관심사를 공유하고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는 거를 일 번 분한테 좀 은근히 표현하고 싶어 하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뭔가 그 사람의 마음을 일 번 분한테 다가와서 전하고 싶어 하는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아, 특히 안지 얼마 안 된 사람일수록 좀 조심하는 건 있어요. 이번 분한테 적극적으로 다가오지 못하고. 근데 지금 여기 아홉 개 완드, 네 개의 컵, 약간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나는 그 사람을 안지 얼마 안 됐거나 나는 그 사람의 존재를 잘 모르는데 그 사람은 나를 이전부터 쭉 나를 봐왔거나 이전부터 나에 대해서 계속 관심이 있었던 사람. 근데, 근데 이전에 나를 쭉 봐왔을 때 그 사람이 나를 좋게 보지 않았을 수 있어요. 나한테 좋게 보지 않고 좀 그래서 나에 대해 안 좋게 얘기를 했었던 사람 주변에다가. 근데 어떤 일을 계기로 해서 그 사람이 나에 대한 관점이나 이미지, 인식이 좋게 바뀌면서 나한테 관심을 갖기 시작하고 좀 더 나아가서 이성적인 호감까지, 이성적 호감까지 나한테 느끼기 시작한 그 사람 입장에서요. 그런 사람으로 좀 비춰져요. 그래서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이번 분이 그 사람한테 뭐 선을 그었거나 그 사람에 대해서 안 좋은 이미지를 갖게 돼서 내가 그 사람을 좀 밀어냈던, 안 좋게 봤던 사람이었을 수 있다라는 게 그 사람도 이전에 이번 분에 대해서 뭔가 안 좋게 생각을 했던, 뭐 이번 분에 대해서 그게 오해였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번 분한테 좀 안 좋은 행동을 했거나 안 좋게 말을 했거나 안 좋게 굴었거나 이런 게 좀 있었던 사람일 수도 있어요. 여기 보면은 황제 카드가 나왔고요. 여기 행맨, 그리고 컵을 든 왕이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세 개의 칼도 나왔거든요. 어, 확실히 이 사람이, 이 사람도 지금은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이번 분을 잘못 봤구나. 여기 행맨 있잖아요. 내가 이번 분을 오해했구나. 아니면 내가 이번 분한테 잘못 행동했구나. 이런 생각을 상대방도 하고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분한테 내가 실수했다라는 생각도 그 사람은 하고 있거든요. 이 사람은 이번 분하고 이성적인 관계로 좀 발전하고 싶은, 그리고 좀 진지한 관계를 맺고 싶어 하는 그런 모습으로 좀 보여져요. 근데 여기 세 개의 칼, 이번 분의 마음이 움직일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 상대방도 그래서 이번 분의 마음이 어떤지 모르니까 그래서 적극적으로 더 다가오지 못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번 분은 그 사람한테 관심이 크게 없는데 그 사람은 이번 분한테 관심이 좀 많이 있고요. 그리고 그 사람이 지금 다른 이성이, 또 다른 이성이 이번 분한테 관심 있다라는 것도 상대방은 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그것도 좀 예의주시하면서 지켜보고 있어요. 또 다른 이성이 이번 분한테 다가가는 건 아닌가, 그 사람이 먼저 다가와서 이번 분하고 관계 발전이 있는 건 아닌가, 이런 것들을 좀 지켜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컵을 든 왕이잖아요. 이 사람은 좀 예술적인 면이 좀 많은, 그러니까 예술적 감각, 미적 감각 이런 것들이 있어서 옷을 잘 입는다거나 뭐 스타일이 좋다거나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자기 자신을 잘 꾸미는 거. 좀 미적 감각 이런 게 좀 발달되어 있는 그런 상대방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분야에서 일을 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이 사람이 뭐 시를 좋아한다거나 글 쓰는 거 좋아하거나 음악, 미술 이런 것들 있잖아요. 디자, 디자인, 인테리어 이런 분야, 이런 분야에 관심 있거나 관련 일을 하거나 그런 사람일 수 있거든요. 만약에 이거 들으시면서 난 주변에 이성이 아예 없다라고 하시는 분은 아마 나타나게 되실 거예요. 그럼 새로운 이런 특징을 가진 새로운 이성이 나타나서 이런 관계로 흘러가는 그런 리딩으로 들으시면 되거든요. 이번 분한테 다가와서 깊은 대화도 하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이번 분한테 이렇게 알려주고도 싶고 관계 발전을 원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사람은 여기 Ace of Pentacle이잖아요. 심판도 있고 이번 분에 대해서 아, 기회가 왔다. 내가 정말, 내가 정말 진지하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이성 만났다. 아, 기회가 왔다. 연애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이렇게 상대방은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사람의 마음을 이번 분이 받아주기를 바라고 있기 때문에, 근데 아직 움직임은 없어요. Hangman도 그렇고 세 개의 칼도 그렇고 절제도 그렇고 움직임은 없거든요. 그냥 이 사람은 지금 관망하고 지켜보고 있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또 다른 이성이 또 다른 이성이 이번 분한테 관심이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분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이 먼저 움직일 거냐, 이 사람이 이번 분한테 먼저 다가올 거냐, 누가 먼저 다가오고 움직일 거냐에 따라서 이번 분이 결국엔 누구와 만나게 될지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거 들으시면서 나랑 안 맞는다 하시면 다른 번호 선택해서 들어보시고요. 조언을 삼으실 것만 조언 삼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이번 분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덕지야 타로입니다. 이번에는 나를 염탐하고 있는 이성, 나와 사귀고 싶어하는 이성 누구인지 리딩을 해봤어요. 주변에서 나를 짝사랑하고 있는 이성일 수 있고, 아니면 썸이나 호감인 상대방이 나를 계속 지켜보고 있을 수 있잖아요. 아니면 과거에 사귀었는데 헤어진 이성이 나를 잊지 못하고 있는 그, 그럼 어떤 이성인지 바로 리딩으로 들어갈게요.
여기 보면은 타워 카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칼을 든 왕도 나왔고요. 나무를 든 기사, 아홉 개의 완드, 그리고 여기 황제 카드가 나왔어요. 여기 타워 카드가 있잖아요. 어, 삼 번 분들은 헤어진 사람, 나와 사귀었다가 헤어진 사람, 그리고 약간 느낌이 결혼하셨던 분, 결혼했다가 헤어지신 분들 있잖아요. 전 배우자일 수도 있어요. 또는 여기 나무로 든 기사도 있기 때문에 칼을 든 왕도 있어서 약간 떨어져 있는 느낌이 있어요. 거리적으로, 거리적으로 많이 떨어져 있어서 누군가가 해외에 있거나 멀리 있거나, 그래서 온라인으로만 나를 보게 되는, 내 에스엔에스 보고 내 카톡 프로필 보거나, 그러니까 뭔가 서로가 육체적으로 좀 만나기가 힘든 상황? 그래서 그 사람이 내 주변에 맴돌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이거는 또 다른 의미로는, 이거는 또 다른 의미로는 온라인으로 만나게 된 사람도 해당해요. 내가 온라인으로 알게 된, 만나게 된 그 사람이 나를 지켜보고 있거나 그 사람이 나를 바라보고 있거나 나와 사귀고 싶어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도 되거든요. 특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어, 나는 싱글이고 과거 이성도 없고 주변의 이성도 사실은 없다라고 하시면 앞으로 이런 이성을 만나게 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온라인으로 만나게 돼서 그 사람의 마음이 이렇고 그 사람의 특징이 이렇고 그리고 이렇게 관계가 흘러갈 수 있다. 이렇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황제 카드 있잖아요. 아홉 개 완드 황제 카드 있는데 어, 그 사람이 사실 되게 많이 스트레스 받고 힘든 상황, 뭔가를 버티고 있는 상황인데 괜찮은 척 하는 것 같아요. 그 힘든 상황이 삼 번 분하고 헤어져서 심정적으로 너무 아프고 상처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삼 번 분한테 또는 다른 사람들한테 아무렇지 않은 척, 잘 사는 척, 그리고 행복한 척도 할 수 있어요. 강한 척, 이런 센 척, 이렇게 그런 모습도 좀 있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삼 번 분을 보고 싶어 한다거나 그리워하는 마음을 내비치면 이 사람은 그게 자존심이 좀 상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제가 아까 되게 거리적으로 좀 멀리 떨어져 있다. 실제로 거리가 멀리 떨어진 장거리일 수도 있지만 그 사람이 좀 자존심 때문에 삼 번 분 앞에 절대 나타나지 않는 거, 주변에도 절대 맴돌지 않는 거, 그냥 온라인으로만 삼 번 분을 지켜보고 있거나 아니면은 삼 번 분하고 여태까지 나눴던 대화들 있잖아요. 메시지나 이런 것들을 계속 보고 있거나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특히 관계가 잘 안 돼서 이 관계가 끝난 이유가 상대방 때문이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지금 후회를 정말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뭔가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후회일 수도 있고 반성일 수도 있고, 삼 번 분을 많이 그리워하고 있는데 서로 대화는 안 하는 사이, 이렇게 보여져요. 만나지도 않는 사이, 좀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여기 칼을 든 왕이잖아요. 나무를 든 기사 아홉 개 완드. 이 사람이 나무를 든 기사처럼 열정적으로 빠르게 삼 번 분한테 다가오고 싶은데 아홉 개 완드, 뭔가 이렇게 이렇게 막혀 있어요. 그게 아까 제가 말한 거리적으로 너무 떨어져서 그런 장애물, 방해물이 있어서일 수도 있고, 이 사람의 자존심 때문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사람이 처한 환경, 무언가 두 분 사이를 가로막는 어떤 장벽처럼, 벽처럼 느껴지는 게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아홉 개의 칼이 나왔어요. 그리고 악마 카드, 컵을 든 기사, 여기 광대, 여기 보면은 악마 카드가 있잖아요. 아홉 개의 칼도 있는데 이 사람이 과거에는 자유로운 관계를 좋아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진지한 관계를 원하지 않고 자유롭고 싶고 그리고 즐거우면 그만인, 약간 과거에는 그런 사람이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여러 이성을 만났던 사람일 수도 있고, 여러 이성을 한, 뭐 여러 이성을 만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더라도 그냥 누군가한테 얽매이는 게 싫은 그런 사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삼 번 분이 좀 상처를 받았다거나, 삼 번 분은 이 사람하고 진지한 관계를 원했는데 그 사람이 그것을 따라와 주지 않아서, 그 사람, 그 사람은 그것을 원하지 않아서 깨지게 된. 삼 번 분은 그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었는데 그 사람은 결혼에 대한 부담감, 책임감 이런 게 싫어서 결혼을 못한, 안 한 그런 사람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아까 제가 결혼했던 사이였을 수 있다, 전 배우자일 수 있다라고 했는데 결혼했는데도 상대방이 좀 책임감 있게 행동하지 않아서 그런 사람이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바뀐 것 같아요. 여기 컵을 든 기사잖아요. 광대도 있고 후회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삼 번 분을 좀 많이 그리워하고 있어서 다시, 다시 만나고 싶다, 그런 마음이 있고 좀 바뀐 게 있어요, 이 사람이. 또 다른 의미로는 나는 결혼한 적 없고, 아니면 나는, 어, 사귀, 사귀었던 사람은 아닌 것 같다라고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지금 뭔가 이 사람의 주변 상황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나서 그것하고 좀 싸우고 있는 상태. 그래서 이 사람은 좀 마음의 평화가 필요한 상태. 그럴 수도 있어요. 좀 이 사람이 스트레스 받고 힘든 상황에 놓여 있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관심이 필요하고 애정이 필요하고 그래서 그것을 삼 번 분한테 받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삼 번 분하고 다시 연락을 해서 전화라도 해서 삼 번 분한테 그 사람의 상황을 좀 얘기하고 털어놓으면서 위안받고 싶고 위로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상대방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분이 헤어졌어도 그 사람은 삼 번 분한테 마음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삼 번 분도 그럴 수 있어요. 삼 번 분 중에 나는 누군가 헤어졌는데 나도 그 사람을 그리워하고 있다. 내 마음에 아직도 그 사람이 있다 한다면 그 사람도 좀 삼 번 분을 그리워하고 있고 그 사람 마음속에 아직 삼 번 분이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서로 아직 마음이 남아있을 수 있거든요. 어, 겉으로는 칼을 든 왕이잖아요. 황제도 있고 겉으로는 좀 차분해 보이고 어떻게 보면 냉정해 보일 수도 있고 이 사람 속마음은 아홉 개의 칼이고 악마잖아요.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말한 그 사람이 현재 개인사적으로 상황이 안 좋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삼 번 분과 잘 안 돼서 관계가 잘 안 돼서 깨져서 그것 때문에 이 사람이 혼란스러운 걸 수도 있고 어, 그래서 그 사람은 지금 보이는 모습과 그 사람의 진짜 속마음이 많이 달라요. 갭이 차이가 좀 많이 나거든요. 그리고 과거에는 이 사람이 좀 지속성이 없었던 것 같아요. 뭐 삼 번 분하고 만났다 헤어졌다를 반복했던 사람이었을 수 있고 연락 문제도 연락적인 부분도 좀 지속적으로 연락을 해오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을 수도 있어요. 뭐 갑자기 잠수를 탔던 사람이었을 수도 있고 상대방은 삼 번 분하고 다시 재회하거나 사귀고 싶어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온라인으로 만나게 된 사람이다 한다면 온라인으로 만났어도 삼 번 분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삼 번 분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만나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그 사람이 많이 하고 있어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나는 과-, 나는 과거 이성 없다라고 하시는 분은 앞으로 이런 이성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얼굴 보고 만나는 게 아니라 약간 온라인으로, 온라인 통해서 그렇게 만나게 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얼굴을 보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얼굴 보고 만나는 게 아닌 뭔가 다른 경로로 이렇게 만나게 되는 그런 분이지 않을까. 그래서 그 사람이 삼 번 분에 대해서 더 알아가고 싶고 궁금해하고 그런 마음일 거고요. 아까 제가 말한 이 사람이 조금은 진지한 관계를 원하지 않는 사람일 수 있는데 처음에는 그럴 수 있는데 점점 시간이 가면서 삼 번 분에 대한 마음이 진지하게 바뀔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도, 어, 그래도 삼 번 분이 이 사람을 좀 지켜보는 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정말 진지한 관계를 원하지 않는 그런 사람인 건지 이런 것들을 좀, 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들으시면서 나랑 안 맞는다 하시면 다른 번호도 선택해서 들어보시고요. 조언을 삼으실 것만 조언 삼으셨으면 좋겠어요. 삼 번 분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